미 연방의회 상원 외교위원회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종합대책을 담은 전략적 경쟁법 이천이십일을 팔 일 현지 시각 공개했다. 동맹 파트너와 연합해 군사 경제 양면에서 중국을 옥죄면서 최첨단 과학기술을 선점해 장기적 경쟁에서 승리하겠다는 구상이 담겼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대중정책을 뒷받침하기 위해 민주당이 주도해 만든 법안이지만 공화당과도 완벽한 합의가 이뤄진 것이어서 앞으로 미국 대중정책의 기틀이 될 전망이다. 이 법안은 한국이 일본, 호주, 필리핀, 태국과 함께 인도 태평양 지역의 중요한 크리티컬 동맹이라고 표현했다. 하지만 일본과 호주가 여러 실질적 협력 사업의 파트너로 명시된 반면 한국은 한미 상호방위조약상의 방어 대상이란 것 외에는 거의 거론되지 않았다. 미 의회는 이 법안에서 중국의 강압에 맞서기 위한 동맹 파트너의 군사적 역량 강화를 중시했다. 미국과 동맹 파트너들이 중국의 군사기술 발전을 막기 위해 촘촘한 수출 통제 제도를 만들어야 하고 중국의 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대한 감시와 보고가 필요하다고 봤다. 특히 이 법안은 인도 태평양 안보 강화를 위해 일본의 군사력 증강을 강조했다. 일본의 장거리 정밀화력, 방공, 방공과 미사일 방어 역량, 해양 안보, 정보와 감시, 정찰 능력 개발을 미국 정부가 지원해야 한다고 했다. 일본이 중국을 더 잘 감시하고 필요시 장거리 미사일로 타격할 수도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것이다. 또 안보 신기술 획득을 위한 양국 민간 분야의 협력을 촉진할 목적으로 미일 국가안보혁신기금을 조성한다는 내용도 법안에 포함됐다. 미국, 일본, 호주, 인도의 사국 연합체인 쿼드, 쿼드 국가 간에 더 많은 군사 대화, 합동훈련이 있어야 한다는 조항도 있다. 미국의 조약 동맹이면서 쿼드 일원이기도 한 일본과 호주의 역할은 자연히 더 강조됐다. 미국, 일본, 호주 간에 체결된 삼 국 군사정보보호협정을 통해 일본과 호주의 군사협력을 심화해야 한다는 조항이 들어갔다. 반면 쿼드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한국은 법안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았다. 법안 전체에서 일본이 서른한 번, 호주가 열다섯 번 거론된 반면 한국은 여덟 번에 그쳤다. 미 의회는 군사적 역량 강화와 함께 과학기술의 혁신과 인프라 투자도 중시했다. 반도체 오 세대, 파이브지 이동통신, 인공지능, 생명공학, 광케이블 등 핵심 기술 분야에서 중국의 위협에 대해 인식을 같이 하는 국가들끼리 뭉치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과학기술 연대를 형성하려는 미국의 노력 속에도 한국은 잘 보이지 않았다. 이 법안은 첨단 기술을 이용해 대중을 감시하고 억압하는 중국의 디지털 독재에 맞서기 위해 모든 경제적 외교적 수단을 동원해야 한다며 디지털 기술 무역 동맹의 형성을 제안했다. 그러면서 디지털 무역 합의를 위한 양자 다자 협상의 필요성을 제기했는데 협상 대상자로는 유럽연합, 일본, 대만 그리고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의 정보 공동체인 파이브 아이즈, 파이브 아이즈만 명시했다. 적절한 다른 나라도 포함될 수 있다는 단서가 있지만 한국은 직접 거론되지 않았다. 이와 관련해 밥 메넨데스 상원 외교위원장은 이 법안을 준비하던 지난 이월 본지 인터뷰에서 왜 디지털 무역 합의의 협상 대상자로 한국은 고려하지 않나? 란 질문에 파이브지 문제에서 미국과 입장이 같은 나라들을 모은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한국이 중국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것이 문제란 얘기다. 중국의 인프라 투자를 통한 영향력 확대 정책인 일대일로에 맞서기 위해 통합해 나가야 할 동맹들의 이니셔티브를 거론하는 대목에서도 한국은 등장하지 않았다. 미국, 일본, 호주의 인프라 협력체인 블루닷 네트워크, 유럽연합과 일본의 인프라 협력 사업 등은 언급됐지만 한국은 이런 사업들에 동참하지 않고 있다. 북한 문제에 있어 미 상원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 씨브이아이와 제재 유지를 강조했다. 북한에 대한 유엔 제재의 이행에 대한 조항이 법안 속에 따로 마련됐다. 또 북한 정부에 대한 최대의 경제적 압박을 유지하는 것이 미 정부의 정책이라고 명시하며 이런 제재는 북한 정권이 비핵화를 향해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행동을 취할 때까지 계속돼야 한다고 했다. 앞으로 어떤 행정부가 대북 협상을 하든 최종 목표는 씨브이아이디라고 못 박은 것이다. 이 법안에서 한국을 포함한 인도, 태평양 동맹과의 협력 과제로 미사일 방어와 인권이 포함된 것도 문재인 정부에는 부담이 될 수 있다. 미국은 중국을 의식한 미사일 방어 체제에 한국이 들어오기를 희망해왔지만 우리 정부는 중국과의 마찰을 우려해 회피해왔다. 또 미국이 신장 위구르 인권 침해와 홍콩의 민주화 탄압 등과 관련해 중국을 제재하고 일본, 유럽연합 등이 보조를 맞춰온 것과 달리 우리 정부는 중국의 인권 문제를 거의 제기한 적 없다. 그러나 이런 문제에 대한 미국 입장이 확고해 한국이 계속 모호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이 반중 연합전선에서 왕따 당하는 문재인 정부. 현재 지구촌은 미국과 중국이라는 지투 국가를 중심으로 신냉전으로 치닫고 있다. 군사 분야는 물론 경제, 과학기술 등 전방위적으로 두 나라는 충돌하고 있다. 두 나라의 대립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를 양분하던 미 소대결에서 소련이 패하면서 형성된 미국의 일국 패권 독주에 중국이 도전장을 내밀면서 비롯됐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취임 후 내세운 중국몽 실현을 위한 일대일로 등 공세적 대외 정책이 발단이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전 행정부가 중국의 도전에 정면으로 대응하며 본격화된 미중 대결은 점입가경이다. 양국은 무역전쟁으로 일컬을 정도의 관세 폭탄과 수입 제한 등 보복과 역보복을 거듭하며 갈등 수위를 높여왔다. 내해를 태평양까지 확대하려는 중국의 야망에 맞서 미국은 중국 봉쇄를 위해 우리나라 남해와 대만 해협, 남중국해에서 항행의 자유작전 에프오피를 펼치기도 했다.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압박 정책을 그대로 물려받은 조 바이든 새 행정부는 최근 동맹 파트너와 연합해 군사 경제 양면에서 중국을 옥죄면서 최첨단 과학기술을 선점해 장기적 경쟁에서 승리하겠다는 구상을 밝혔다. 미 연방의회 상원 외교위원회가 팔 일 공개한 전략적 경쟁법 이천이십일에 담긴 내용이다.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의 유화책을 펼 것이라는 기대를 여지없이 외면한 것이다. 전략적 경쟁법 이천이십일은 민주당이 주도해 만든 법안이지만 공화당과도 합의가 이뤄진 것이어서 바이든 대통령 임기 내내 대중정책의 기틀이 될 전망이다. 법안은 한국이 일본, 호주, 필리핀, 태국과 함께 인도, 태평양 지역의 중요한 크리티컬 동맹이라고 표현했다. 하지만 일본과 호주가 여러 실질적 협력 사업의 파트너로 명시된 반면 한국은 한미 상호방위조약상의 방어 대상이란 것 외에는 거론되지 않았다. 법안은 미국과 동맹 파트너들이 중국의 군사기술 발전을 막기 위해 촘촘한 수출 통제 제도를 만들어야 하고 중국의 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대한 감시와 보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특히 이 법안은 일본의 장거리 정밀화력, 방공, 방공과 미사일 방어 역량, 해양안보, 정보와 감시, 정찰 능력 개발을 미국 정부가 지원키로 했다. 우리가 경계하는 일본의 군사력이 강화되는 것이다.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사국 연합체인 쿼드 국가 간에 더 많은 군사 대화, 합동 훈련이 있어야 한다는 조항도 있다. 쿼드 일원인 일본과 호주의 역할은 자연히 더 강조됐다. 반면 쿼드 참여를 거부하고 있는 한국은 법안 전체에서 일본이 서른한 번, 호주가 열다섯 번 거론된 반면 여덟 번에 그쳐 비중이 매우 미미하다. 법안은 과학기술 혁신과 인프라 투자도 중시했다. 반도체 오 세대, 파이브지 이동통신, 인공지능, 생명공학, 광케이블 등 핵심 기술 분야에서 중국의 위협에 대해 인식을 같이 하는 국가들끼리 뭉치겠다는 것임에도 미국의 디지털 기술 무역동맹 그림 속에 한국은 보이지 않았다. 중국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사용하지 말아달라는 미국의 요청을 한국이 거부했기 때문이다. 문재인 정부는 국제사회가 일관되게 유지하는 북핵 문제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